Tissue.
Thank you, sir. 떼인 돈 대금 회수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므로 끝까지 영상을 보면 신용정보회사를 이용한 대금 회수에 큰 도움이 되리라 자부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에서 작성일 기준 21년째 영업 직원이 아니라 직접 대금 회수할 수 있는 전국 추심 팀장입니다. 오늘은 떼인 돈 대금 회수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므로 끝까지 영상을 보면 신용정보회사를 이용한 대금 회수에 큰 도움이 되리라 자부합니다. 고려신용정보에서 100억보다 많은 대금 회수를 하며 경험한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2024년 5월 1일 수요일 노동절입니다. 어제 서울 사무실에서 늦게까지 마감하고 지금 방금 세수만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은 그냥 이렇게 좀 편안하게 그냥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봐주세요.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의 현직 팀장으로 있지만 계약 조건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으므로 김 팀장과 계약할 채권자는 참고하기 바랍니다. 즉, 김 팀장의 약력 등을 믿고 계약할 채권자만 편하게 노크하면 됩니다. 물론 김 팀장은 1분 1초의 경력 단절 없이 전국을 돌아다니며 2004년부터 21년째 작성일 기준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에서 추심팀장으로 직접 채무자를 만나 대금 회수도 하고 채권자 요청으로 거래 법무사를 통한 법진행도 지켜보았습니다. 지난 21년 동안 신용정보회사 중 고려신용정보회사에서만 있으며 경험한 막대한 채권회수 경험을 시간 날 때마다 제 유튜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채권자이자 구독자분께 고려신용정보회사에서만 100억 이상 대금 회수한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철저한 채무자 조사와 다양한 채무자 경험과 추심 기법에 있다고 봅니다. 떼인 돈의 시작은 채무자 조사가 그 시작입니다. 채무자 상태를 모르는 채권 추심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채무자의 공략 포인트를 알아야 대금 회수가 가능한데 무작위 되는 대로 압박한다고 회수율이 올라가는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채권자에 따라서는 신용정보회사에 내 채권을 맡기면은 모두 해결해 줄 거라는 착각에 빠지는 이도 있는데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채권자의 잘못된 착각이 서로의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 반드시 명심하기 바랍니다. 실제 추심 현장에서의 회수율은 10% 정도 되는 것으로 압니다. 물론 채권자에 따라서는 80% 이상 채권 회수율이 올라가는 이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김 팀장이 한 2년 전에도 말했지만 추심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채권자 중에는 김 팀장에게 법리적 검토와 판례까지 확인해 달라는 채권자도 가끔 있는데, 물론 김 팀장도 대학교 때 사법과 상법 등 법률 공부를 했지만 김 팀장 같은 신용관리사는 채권 추심과 채무자를 만나서 돈도 그리고 채무자 조사 두 가지 일을 하기 때문에 과도한 법리적 질문은 옳지 못합니다. 꼭 이런 채권자들이 잔머리를 굴리고 단물만 빼먹으려 하는 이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김 팀장에게는 경험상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없다는 점 명심하기 바랍니다. 채권자 중에는 현재 신용정보회사와 계약 중인 채권을 해지하고 김 팀장께 의뢰하고 싶다는 채권자도 매우 많이 연락 옵니다. 이것은 옳지 못합니다. 신용정보회사와 계약을 했으면 담당자가 정해질 것이고 그 담당자와 충분한 대화를 가져서 공략 포인트를 찾는 것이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대금 회수를 못하고 종결했을 때는 바로 다른 곳에 재계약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채무자에게도 옷깃을 여밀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합니다. 계속해서 잽을 날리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대금 회수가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특히 큰 돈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김 팀장이 21년 동안 작성일 기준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에 있으며 대금 회수율이 높았던 채권자의 채권은 자신은 법적 지식이나 채권 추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한번 담당자를 정했으면 그 담당자를 믿고 꾸준히 지켜봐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채권 추심은 사람이 100% 하는 업무이므로 합법적으로 일하는 경륜 있는 담당자를 잘 만나는 것이 우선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므로 어떤 경로를 통해선 채권자 자신이 판단해서 영업만 하는 영업 직원이 아니라 직접 대금 회수할 수 있는 추심 담당자를 잘 찾기 바랍니다. 아침에 방금 일어났더니 목이 좀 많이 마릅니다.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자, 그 담당자를 찾았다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채권 추심은 일주일 안에 대금 회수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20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김 팀장도 20년 지난 채권도 원금 이자까지 원금보다 이자가 더 높았던 채권 회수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중간에 신용정보회사와 계약된 채권을 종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채무자에게 잽을 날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단 하루의 경력 단절 없이 암흑한 추심 현장에서 현직 추심 팀장으로 있는 김 팀장이 말하는 그 시기에 영상을 보는 모든 채권자가 명심했으면 합니다. 좋은 채권자의 더 나은 국가공인신용관리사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김 팀장에게 노크할 때는 편하게 해도 됩니다. 특히 구독자는 더 저렴한 신용조사비와 성공보수로 보답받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채권 추심의 살아있는 전설이 되기 위해 최선보다 최고를 지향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왜 4시 먹으면 내 건.
Please, madam. Please. My son said.
기분이
Thank you, sir. 가든. Thank you 해야지. 잘했어. Good job. Very good job.
나오니까 나는 나부지다 집게니까 나는 어떤 구두 나 구두 있지. 나는 나오니까 어떤 것 누가.